보은파크골프장, 네, A코스의 일 번. 이쪽으로 와주세요. 이렇게 뒤로. 자, 여기서 보시면 나이가 칠십, 칠십이 미터예요. 파포고, 그리고 지금 상황에서 봤을 때는 이제 하도 이제 날이 가물다 보니까 스프링클러가 있기는 한데, 스프링클러 피해서 저기 바로 보이는 깃대를 보고 바로, 네, 깃대를 보고 바로 똑바로 치시면 되는데, 깃대 주변이 지금 <laughs> 깃대 주변이 지금 포대그린이에요. 지금 우리 촬영, 촬영해주시는 이분이 <laughs> 오늘 처음이시라, 네, 되게 부담스러운데. <laughs> 자, 깃대 주변에 오비 말뚝이 있으니까요. 오비 말뚝을 잘 피해서 똑바로 보내는데, 제일 좋은 샷은 깃대 전에 하얀 말뚝 전에 갖다 붙이는, 네, 칠십이 미터. 제가 먼, 저는 지금 아직은 풀 상태가 길기 때문에 좀 띄워치는 샷으로 칠게요. 띄워치는 샷으로 칠십이 미터면 저는 육십. 네. 스프링클러가 좀 약간 튕기기는 했는데 가보실게요. 아직은 바닥이 이제 풀 상태가 길어요. 그리고 지금 잔디 색깔을 보시면 약간 연한 컬러가 있고 약간 진한 데가 있는데, 아시다시피 진한 데는 조금 더 잘 안 나가죠. 여기는 보은파크골프장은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와봐서, 근데 엔드 오비가 그린 바로 뒤에 있기 때문에 그걸 조금 조심해서 치셔야 돼요. 아, 잘 안 나가는데 약하게 쳤어요. 지금 여기 보시면 말뚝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쵸? 엔드 오비가 굉장히 짧기 때문에 항상 오비 조심하시고, 으악! 오타! 오타 됐습니다. 자, 보은파크골프장 A코스의 이 번 파포고요. 칠십, 칠십 미터. 네, 여기도 보시면 뒤에서 보시면 라인 중간에 좀 턱이 있고 풀이 좀 긴 부분이 있어서 칠십, 음, 육십은 보고 치셔야, 육십오, 육십오는 보고 치셔야 되는데, 여기는 홀이 지금 어렵지가 않아서 그냥 똑바로 깃대 보고 치시면 돼요. 깃대 보고.
<laughs> 아, 생각보다 공이 더 안 나가니까 지금 가운데가 움푹 올라가 있어서 이것처럼 약하게 나가면 옆으로 공이 흐를 수가 있어요. 지금 그나마 말뚝 전에 공이 갔기 때문에 오비는 아니지만 이렇게 되면 짤막짤막하게 갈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임팩 강하게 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세컨에서 붙이는 걸로. 여기도 다 포대 그린으로 되어 있고 엔도비가 가까이에 있어서 그래도 어찌됐건 다 삼 타를 겨냥을 하시는 게 <laughs> 좋을 것 같아요. 보시면은 여기서 홀컵에서 더 욕심을 내시면 오비가 나는 것보다 차라리 약하게 치셔서 오비를 안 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고요. 삼 타. <laughs> 보은, 보은 파크골프장. 네, A코스의 삼 번. 여기는 파오예요. 보시다시피 홀이 굉장히 길어요. 백오십 미터고, 그리고 여기서는 저기에 빨간 막대가, 오른쪽에 빨간 막대가 되어 있는데 지형이 슬라이스 지형이어가지고 공을 똑바로 치시면 당연히 오른쪽으로 흐르고 굴르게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끝에, 저 끝에 보시면은 빨간 막대 뒤에 말뚝이 이제 깃대가 있고 깃대 옆에 파라솔이 있는데 파라솔 기둥 보고 치신다고 생각하시거나 아니면 하얀색 막대 맨, 맨 왼쪽에 있는 좌측에 있는, 네. <laughs> 아니 <laughs> 촬영기사님 좀, 네, 하얀색 말뚝 보고 여기서는 힘차게, 저는 약간 임팩이 약하고 거리가 좀 짧기 때문에 좀 띄워서 쳐볼게요. 빨간 막대가 지나서 갔습니다. 이 보은 파크골프장이 팔월 달부터 유도화를 시행이 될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은, 어, 팔월 달에 있을 충북의 이 급 지도자, 파크골프 이 급 지도자님들 응시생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날씨가 너무 더워요.
걷는 것도 좀 힘들고 지금은 <laughs> 우리 지금 촬영해 주시는 분이 생동감 있는 영상을 위해서 막 저보다 더 많이 뛰어다녀가지고 앞에서 공, 앞에서 찍어주시면 안 돼. 자, 삼 타를 노려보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똑바로 치시면 또 아까처럼 흘러, 흘러갈 수가, 있, 오른쪽으로 흘러갈 수가 있기 때문에 약간 항상 그때보다 살짝 좌측으로. 스프링클러가 이렇게 있어서 시험 보시거나 하실 때는 이게 없어질 거라서 그런 걸 감안하시고 샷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얘기 드렸듯이 엔도비가 굉장히 가까이 있습니다. 홀컵 가까이에. 이렇게 이 호수에 걸려서 또 우측으로 가게 되는데요. 우리 골프님들께서는 저보다 더 공을 잘 치시고 과감하게. 자, 보은 파크골프장 A코스의 사 번 파포고요. 팔십이 미터인데 여기는 깃대가 약간 오른쪽에 가 있어요. 오른쪽에 가 있는데 보시다 보면 밑에서 이렇게 보시면 지형이, 지형이 오른쪽으로 흐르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냥 깃대에서 깃대 가까이 왼쪽에는 말뚝 하나, 말뚝 두 번째, 두 번째 가운데 말뚝 보시고서는 저는 샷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팔십이 미터. 아까 제가 전 홀에서 조금 덜 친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요번에는 조금 세게 팔십이 미터니까 칠십 분 보고 치시는 겁니다. 확실히 오른쪽으로 지형대로 공이 흘러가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잘 가기는 했는데 보시면 깃대보다 제가 두 번째, 깃대에서 좌측으로 두 번째 말쪽 보고 친다고 했잖아요. 그렇게 치시는 게 되게 안정적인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이게 조금 바운스가 돼서 튀기다 보니까 오른쪽으로 많이 흘러서 이렇게 되면 오비 확률이 높아져요. 오비 확률이 높아지면 후벌타가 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치는 게 가장 좋다. 파포니까요. 뭐든지 파크 골프에서는 삼 타만 치셔도 대성공! 여기도 보시면 홀컵에서 지금 오비 말뚝이 굉장히 가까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홀컵 앞쪽으로만 가셔야지 오비 말뚝이 굉장히, 여기는 엔드 오비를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살살. 그린이는 또 잘 굴릴 수 있으니까요. 넣는다 생각하면 항상 굴러서 밑에 슬라이스가 나서 굴르니까 오비가 나더라고요. 으악! 떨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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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사타 됐네. 아쉽다. 음. 다리를 건너서 이렇게 지금은 가물었는데 이렇게 작은 다리를 건너서 A코스의 오 번. 굉장히 보은이 유명한 게 저런 큰 나무가 많아서 좋은 것 같아요. 자, A코스의 보은 파크골프장 A코스의 오 번 파쓰리고요. 파쓰리에 사십칠 미터인데 나무가 있어서 나무에 홀리게 돼서 나무만 보지 마시고 그 앞에, 나무 앞에는 다른 이제 그 다음 코스, 다음 홀에 티박스가 있는데요. 우리의 오 번은 우측에. 그래서 여기서는 사십칠 미터인데 깃대 보고 똑바로 사십만 보고 치셔야 됩니다. 사십. 깃대 보고 똑바로. 아이고, 한번. 아, 우측으로 많이 흘렀어요. 보시면 깃대에서 똑바로 치지 않고 깃대에서 약간 왼쪽 보고 치셔도 되겠다. 깃대에서 약간 왼쪽으로 치시면 공이 오른쪽으로 굴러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엔드오비가 굉장히 위험하게 가까이 있기 때문에 욕심내지 말고 살살. 여기서는 이 타에서 욕심내면 오비 확률이 너무 높아지는 것 같아요. 감사! 끝! 우와! 보은파크골프장 A코스의 육 번 파쓰리고요. 육십 미터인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약간 지형이 오른쪽으로 공이 구르는 흐르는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냥 똑바로 나무를 보고 치시는 걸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무 보고 똑바로 육십 미터니까요. 오십만 보고 칠게요. 아, 좀만 더 가자. 저 나무가 너무 예쁜 나무. 그냥 바, 바라만 봐도 되게 시원하게, 시원하고, 왜 속리산 올라가면 나무가 되게 정말 보물이라 그러나요? 보물이죠. 보은에서 유명한, 속리산에서 유명한 소나무처럼 여기도 정말 저거는 몇, 저 나무는 몇, 몇 살일까 싶네요. 아, 너무 약하게 쳤네요. 오비가 무섭다고 약하게 쳤네요. 조금 더 쳤어야 되는데 엔도비가, 아, 여기 풀 때문에 튕겼어요. 그래도 오비가 안 나서 한타를 걸었으니 컵인! 컵인! 오! 나무가 엄청 커요.
자, 보은파크골프장 A코스의 칠 번이고요. 파사 칠십 미터인데요. 여기도 보시면은 이쪽에서 바라보시면 오비가, 오비가 되게 타이트하게 되어 있어요. 오비 말씀이 되게 타이트하게 되어 있어서 여기서는 정말 똑바로 잘 보내실 수 있다. 내가 공을 똑바로 잘 보낼 수 있다. 그러면 정말 딱 정면 보고 깃대 보고 치셔야 되는데 자신 없으면 좀 덜 치면 돼요. 어차피 세컨에서 붙이면 되니까. 네, 똑바로. 깃대 보고 똑바로. 목표 지점은 깃대. 칠십 미터니까 저는 육십 보고 치겠습니다. 공이 살짝 좌측으로 갔는데요. 여기서는 구름이 별로 굴러가는 그런 샷이 별로 없기 때문에 똑바로 치셔도 거리만 잘 맞추시면 오비는 안 날 것 같아요. 제일 가장 좋은 샷은 깃대 앞에 갖다 놓는 샷. 홀인원이 좋은 샷이 아니라고 이제 파크골프 고수님들께서는 얘기를 해주세요. 왜냐면 깃대 뒤로 가는 샷은 위험하다. <laughs> 왜냐면 잔디 상황이 엮여질 수도 있고, 네, 저, 여기 보은 파크골프장처럼 엔더비가 되게 가까이 있을 수도 있고, 스프링클러를 잘 피해서 가야 되는데요. 나이스! 원하는 곳에 잘 갔어요. 근데 저 스프링클러만 아니었으면, 사실 호수만 아니었으면 조금 더 잘 가지 않았을까. 감사! 음! 여기가 지금 이 보은파크골프장은 이 옆에 길이 자전거 도로처럼 이렇게 걸을 수 있는 길이 있는데 지금 다 벚꽃이에요. 봄에 오면 너무 멋있을 것 같아요. 자, A코스의 팔 번 파쓰리고 사십일 미터. 여기 지금 스프링클러의 호스가 세 개가 가로막혀 있어서 저는 사십일 미터에 삼십오 정도를 보고 칠 생각인데 조금 그래도 거리를 삼십오는 보고 치셔야, 저 스프링클러 호스가 없으면 조금 덜 치셔서 세컨에서 붙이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아, 너무 약하네. 그죠? 그래도 파크골프의 장점은 끝까지 해봐야 된다. 티샷에서 못 쳤다고 낙담하지 말고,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낙담하지 말고 세컨에서 잘 붙여서 가자! 와, 오늘 우리 촬영해주신 촬영 감독님의 열정에 힘입어 아직까지 오비를 내지 않았습니다. 삼 타. 휴! 팔 번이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홀. A코스의 마지막 홀. 보은 파크 골프장은 A코스 끝까지 올 때까지 어, 일렬로 쭉 되어 있고 B코스가 나갈 때 쭉 되어 있기 때문에 꼭 물을 좀 챙기고 다니셔야 될 것 같아요. 자, A코스의 구 번 파쓰리고요. 육십 미터, 육십 미터인데 여기서도 물론 마찬가지로 포대 그린이고, 그리고 저는 깃대를 똑바로 보고 치시면 공이 오른쪽으로 다 흘릴 것 같기 때문에 첫 번째 맨 좌측에 있는 오비 말뚝 말고 가운데, 가운데 있는 깃대와 맨 끝에 있는 말뚝의 가운데를 보고 샷하겠습니다. 육십 미터니까 조금 덜 치는 걸로 오십. 아이고, 저기를 공은 잘 갔는데 얘기한 대로는 못 갔어요. 얘기한 대로는 원래 말뚝 보고 친다고 했는데 약간 저도 슬라이스 샷이 나다 보니까 네. 근데 공은 잘 갔다는 <laughs> 이런 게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내가 공이 빗맞았는데 그래도 공이 잘 갔다. 좀 럭키 비트. 여기도 물론 마찬가지로 엘도비가 가까이 있기 때문에 욕심내지 말고 가까이에 붙이는 걸로 그만 가자! 안 돼! 어? 이런 게 위험한 거예요. 이제. 어, 이건 쫄깃쫄깃한. 그리고 저는 여기는 정말 퍼트하기가 좋게 그림자에서 그림자대로, 그림자를 끝을 모서리를 보고 퍼팅을 하면 도움이 되죠. 삼 타 A코스 마무리! 오비를 안 낸 훌륭해. 잘했습니다. K. B코스로 출발!